얘 오늘 왜 이러지?
몇 시간 남은 거야?
11시 도착. 395km.
이뻐. 원래 조금 더 어두운데, 그치?
오!
안 돼, 턱 빠져.
맥주.
맥주 같은 소리 하네, 씨.
오호.
오빠. 좋다, 여행 온 거 같아.
내가 말했지. 500km 달려왔다고.
와. 부산.
좋다. 우와.
찌기네. 찌기네, 얘. 부산 짱입니다.
더 뭐야? 파도.
매적이다. 와.
너무 귀엽다. 저기 사람. <laughs>
돌아가신 거 아니지?
우리 글씨 막 밟고 다니네. <laughs> 와우. 좋다. 오늘 날씨가 괜찮아서 괜찮지?
졸리? 싫어, 그냥 닥쳐.
알았어.
무조건 이거 무조건. 까만 머리 진짜 하나. 이거 봤지 아까 차에 오늘 아침부터. 어.
아니, 나 근데 진짜 몰랐어.
못 느꼈어?
어, 못 봤어. 몰랐어.
하나씩 이거 쓰는 거야. 근데 이게 뭐냐면
1년 축하해.
예, 1년 됐습니다.
예. 귀여워. 뭔가 잃어버린 기억.
민락 회센터를 앞에 두고 우리는 해운대 가서 <laughs> 랍스터를 먹으러 갑니다.
랍스타.
오늘 하루 종일 춤만 추냐? 왜 저래?
사귈래. <laughs> 말을 하다 말아. 오빠, 몇 번 가야 된다고?
오호. 오호. 아, 전복 추가요. 우와. 오. 이렇게 큰 거구나. 꽉 잡아야지, 유미야. <laughs> 예.
랍스타 꼬리회. 뭔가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 이거.
오, 먹어봐, 먹어봐.
야야야. 맛있다.
그거 왜? 대가리 안 먹을 거야?
대가리 안 먹을 거야, 너? 너 미쳤어? 새우 대가리 안 먹어?
자, 이렇게 해갖고 요 눈하고 요거 막 요 얼마나 요 내장도 이거 맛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
아, 진짜 너?
이거 화났네?
와, 진짜 푸짐하다.
요 살 내장에 찍어 먹는 거 알지?
아야, 맛있겠다.
이렇게 발자. 귀엽다.
나 잡아봐라.
잡히면 뒤진대.
자, 이제 내 차례네.
와, 소금이랑 커피랑 같이 마셔야 되네.
맞지?
전국의 수다쟁이들 여기 다 모였나?
<laughs> 조용? 내가 질 수 없지.
와, 조용하고 좋다.
희망이 보고 싶어요.
야, 이 새끼야. 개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 저쪽 구름 봐.
와, 나 이거 다 찍어야겠다.
아, 오늘 하늘 진짜 미쳤어.
이번 여행 좋아.
좋아?
눈물 날 것 같아.
갑자기? 왜? 왜 울어? 왜? 왜 우는데? 어? 왜 울어? 왜? 어? 왜? 헤이든 안녕.
안녕. 근데 귀엽다. 저 로고도 뭔가 귀여워. 잘 만든 것.
울보래요.
여기는 현지인 맛집.
여기가?
응, 문화양곱.
아.
어우, 냄새. 내장 냄새.
<laughs> 와우.
받으시오. 곱창이다.
기름 나온다. 와.
대창, 양, 염통.
양도 큰 거 여놨어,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오.
매운 고추 먹나? 청양초. 양파 소스에 조금씩만 넣을게.
네네.
조금 넣어요.
비주얼 진짜 탁. 와우.
하나 사줄게. 오빠에도 하나 사줄게.
감사합니다. 어때?
그래서 싸먹어야 맛있어.
맛있어?
이모처럼 그렇게 싸먹어.
잘 먹겠습니다.
니 머리 니 어디서 잘랐어, 앞에 거? 어? 몽실이 머리를 잘랐나? 그 미용사가 잘랐나? 아, 공주다. <laughs>
김치 직접 담그시는 걸로만 하는 거죠, 이거는.
그렇지. 이거는 뭐 중국 담그는 김치 아니야.
와.
와. 나다.
어때?
귀여워.
괜찮네. 이렇게 흑백이 더 이쁘다.
귀엽지? 응, 흑백이 더 예뻐. 그래?
가자, 가자.
원래는 버거샵을 가려고 했지만 현지인 맛집 냄새가 나서. 라멘 맛있겠다, 근데.
33번 고객님. 예. 바로 자리 안내해 드릴게요. 고고. 그래서 홍대에도 있다. 유미야.
아까 해와에도 있다고 나오던데.
아. 아, 나 이거 진짜 맛있겠다.
밤에 너무 귀여워. 오, 뜨거워, 오빠.
베이커스.
뭔데? 빵 파네?
빵집.
그냥 그래.
아, 빵에 대해서 감흥이 1도 없는 사람이랑 내가 만나가지고 지금 뭘 하겠다고. 맨날 곱창, 조개 이런 것만 먹을 줄 알았지. 아휴.
빵 먹다 목 맥혀 죽어라.
유미가 사와준 씨앗호떡. 우리 건가 보다.
One, two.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헤헤헤.
오.
씨앗이 가득가득. 고래사어묵 여기 있네. 여기야? 여기야? 어플 받아 빨리.
아.
차에서 해, 차에서.
핸드폰 노래방 어플?
밤입니다. 부산여행 어땠어요?
썼어.